다 같이 박수 함성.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비트에 따라 느낌 아니까. 뜨거운 터치에 오늘 밤 사랑이 불타는 신호로도 콜. 외로운 사람들, 재미없는 사람들, 느낌 따라 모여봐. One, two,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신나는 춤을, 섹시한 춤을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리듬에 몸을 실어봐. 끈적이는 시선이 내 몸을 감싸올 때면 런웨이 모델처럼 화려하게 빛이 나는 너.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비트에 따라, 비트에 따라 너만을 위한 몸짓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비트에 따라, 비트에 따라 느낌 아니까. 자, 우리 시장님도 오셨고, 아, oh yeah, 아, 오 이천. 조명이 감싸와 붙는 매력은 사랑의 신호로도 외로운 사람들, 재미없는 사람들, 느낌 따라 모여봐. Come on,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신나는 춤을, 섹시한 춤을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리듬에 몸을 실어봐. 끈적이는 시선이 내 몸을 감싸올 때면 런웨이 모델처럼 화려하게 빛이 나는 너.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리듬에 따라 불타오르는 너만을 위한 유혹 오늘 밤의 댄스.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너만을 위한 사랑의 키스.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 한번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의 미스터 추, 입술 위에 추, 이천의 아들 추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오늘 되게 일찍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죠? 이렇게 일찍부터 자리 지켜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또 드디어 이천에 또 왔습니다. 네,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해보자면, 어, 저는 도암초등학교를 나왔고요. 도암초 나오신 분, 오, 꽤 계시네요. 아, 진짜요? 몇 해, 몇 해세요?
팔십이 년생.
예?
팔십이 년생.
아니, 뭐, 또래네요. 네. 그리고 송정중학교 다니고, 그리고 또 이천고등학교 나왔어요, 제가. 이천고등학교 나오신 분. 어, 여성분들이 손은 흔들면 안 되는데. 남고예요, 남고. 네, 거짓말 하다 딱 들켰죠, 지금. 네. 아무래도 제가 또 이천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가족들도 이천에 계시고, 그래서 이천에 올 때마다 이렇게 되게 기분 좋게 오는데, 또 이렇게 무대까지 하니까 뭔가 이 기분을 뭐라 말로 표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일단 또 노래 하나 해놓고 이렇게 말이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어, 방금 들려드린 곡은요, 어, 느낌 아니까 라는 노래인데, 어, 좀 신나죠? 네, 앞으로는 더 신나게 많이 많이 할 거니까 느낌 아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어, 다음으로 불러드릴 노래는 제가 최근에 신곡이 나왔어요. <laughs> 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라고, 네, 제목이 되게 재밌죠? 재밌는 노래고 되게 신나는 노래니까 한번 기깔나게 한번 흔들어 제껴볼게요. 아셨죠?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댄서분들 나와주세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강한 눈빛 내게로 왔어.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내 눈빛만 바라보았어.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마법처럼 끌려들었어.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바람처럼 나를 흔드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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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바람처럼 나를 흔드네. 찾아왔어 다가왔어 따스한 너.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그 여자가 그 여자였어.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만남 이별 부질이 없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지난 일은 지난 일이야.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어떤 것이 영원하겠나. 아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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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떤 것이 영원하겠나. 싸늘했어 차가웠어 너무 싫어. 구름처럼 다가왔던 너의 모습 이제 다시 볼 수가 없나, 볼 수 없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그 여자가 그 여자였어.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만남 이별 부질이 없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지난 일은 지난 일이야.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어떤 것이 영원하겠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방금 불러드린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오, 다들 똑똑하시네요. 한 번에 외우시고. 네. 지금 두 곡을 또 신나게 춤추면서 노래를 했는데 목이 굉장히 마른데 지금 한 모금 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내, 내가 먹던 걸 또 먹어야지. 네, 제가 또 이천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나오고 또 제가 어디에 살았었냐면 좀 티엠아이긴 해죠. 네, 좀 쓸데없는 말이긴 한데 저기 뭐야 장동리. 네, 장동리에 살았었고요. 나도요. 어, 동네 주민이네요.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기 수광리. 네, 수광리에 살았었고 또 증포동.
야, 둔포동은 많아요. 네, 둔포동도 살았었고. 예? 누가요? 왜 부끄러워하세요? 근데 왜 이렇게 집에 안 갈 거예요? 네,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동네 주민이네요. 네. 오늘 이렇게 아이고 설봉산 별빛 축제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아까 제가 어, 차에서 목 풀면서 있었는데 시장님이 말씀하시길래 제가 창문을 살짝 내려가지고 조금 엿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저를 또 예쁘게 또 감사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한 번만 일어나 주셔가지고 시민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저희 시장님입니다. 네, 시장님이랑 밥도 먹고 사진도 찍고 다 했습니다. 네, 제가 너무너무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장님이고, 앞으로 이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설봉산 별빛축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쯤에서 노래 한번 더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어, 다음으로 불러드릴 곡은 어, 제가 지금까지 제 노래만 불러가지고 조금 못 즐기신 분들도 있을 건데, 이 노래는 모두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평행선이라는 노래인데, 에, 평행선 모르세요? 아시죠 다들? 네, 한번 신나게 또 흔들어 볼 건데, 방금 이렇게 호응해 주신 것보다 조금 더 호응해 주시면은 제가 좀 더 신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평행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다 같이 박수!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자, 우리 이천 시민 여러분 조금 더 신나게 다 같이 박수와 함성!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걷고 있네. 네, 방금 들려드린 노래는 또 평행선이라는 노래였고요. 어, 지금 거의 제 의상에 있는 상체가 다 젖었어요 지금. 에, 앞으로 남은 무대를 하면서 하체까지 한번 젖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한데 물 한 잔만 먹을게요. 지금 목 다 죽겠습니다 지금. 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이게 너무 조명이 세가지고 그쪽 잘 안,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예, 시민분들이시죠? 이천 시민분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날도 더운데 네 감사합니다. 또 이쪽도 계시고 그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생각이 짧았어요. 이쪽만 보고 노래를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천 시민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또 이천은 뭐가 유명하죠? 쌀, 도자기, 추혁진. 예. 그 세 개가 제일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천에서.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창원에서는 뭐가 유명하죠? 복숭아. 제가 또 복숭아를 또 기가 막히게 좋아하는데 어, 문제 한번 드릴게요.
<laughs> 왜 웃으시죠? 네. 딱딱한 복숭아를 좋아하게요? 물렁물렁한 복숭아를 좋아하게요? 뭐라고요? 네, 저는 장호원 복숭아를 좋아해요. 네, 장호원 복숭아 아니면 잘 안 먹습니다. 그리고 어, 안타깝게도 제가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아쉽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호응을 많이 해주시고 뭐 앵콜을 외쳐주시면은 뭐 다음 곡이 진짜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가짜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뭐 사실 그래요. 그렇게 살아요 제가. 네. 그래가지고 다음 곡으로 마지막일지 모르는 그 다음 곡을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노래냐면 어, 보고 싶다 내 사랑이라는 신나는 또 설운도 선생님의 노래가 있어요. 그거를 들려드리면서 일단은 저는 마지막 인사를 드릴게요. 아셨죠? 네, 지금까지 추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악 주세요.
가로등 불빛이 꺼져가는 이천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아, 밤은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이천아. 화려한 불빛이 쏟아지는 이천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사랑, 돌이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아, 밤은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이천아. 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그쵸. 예. 이름을 앵콜로 바꾸고 싶어요. 예. 얼마나 듣기 좋은 단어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앵콜이란 말이. 네, 사실 또 이천까지 왔는데 이 정도만 하고 가기엔 너무 아쉽고, 그죠? 또 여러분들 아침부터 또 낮부터 이렇게 줄 서서 오신 분들도 계시는데 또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또 앵콜을 해야죠. 네. 아이고. 오늘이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죠? 축제. 네, 그동안 많이 좀 즐기셨어요? 또 매번 주말마다 이렇게 했다고 알고 있는데 오늘이 또 마지막인 만큼 오늘 모든 열정 그리고 모든 힘을 다 쏟아가지고 예, 최대한 즐겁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너무 이제 어, 질서를 너무 잘 지켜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저희가 편하게 공연을 할 수 있는데 어, 민호 형님이 끝이죠, 오늘. 민호 형님을 마지막으로 끝까지 아무 사건 사고가 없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제가 또 민호 형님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또 방송에서 또 민호 형님 노래도 많이 불렀고 대박날 테다도, 대박날 테다도 불렀었고 뭐 칠 번 국도 그런 것도 불렀었고 네. 많이 많이 이쪽 분들도 또 민호 형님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어, 아쉽지만 인사를 드리고 이십일 회잖아요. 이번 축제가 설봉산 별빛 축제가 어, 이 축제가 백이십일 회까지 진행될 수 있도록 저 추혁진이가 많이 많이 응원하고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이십이 회 그래야 또 제가 올 수 있어요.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어, 신나는 노래 묶어가지고 메들리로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댄서분들 나와주세요. 네. 저도 잠깐 이렇게 무대에 있는데 더운데 여러분들은 또 얼마나 더우실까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음악 주세요. 네, 여러분 진짜 마지막 곡이니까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짓는 검은 우산을 붙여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달아나는 맴도는 비둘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에 꿈을 키우며 살아요.
다 같이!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yeah.
다 같이 한 번 더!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오케이, 다음 곡 당돌한 여자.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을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만 그대 시선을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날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오늘 추혁진이의 진짜 마지막 곡이에요. 황홀한 고백 다 같이 박수와 함성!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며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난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이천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나는 차고원
영원히 사랑할 거야.
네, 지금까지 추혁진이었습니다. 감사하고 너무너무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먹던 물을 가져갈게요. 네.
네.